요것도 문제, 문제 자체는 굉장히 괜찮고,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거를 한번 다시 복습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불연속이다. 불연속이다. 그러면 우리가 연속이 아니면 불연속이라고 하는 건데, 연속이 될 조건에 반대되는 상황이면 다 불연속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불연속일 때 우리가 잘 생각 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뭐냐면, 첫 번째는 극한값이 없으면, 극한값이 없으면 불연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다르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일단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많이 하는 거야. 그리고 애초에 뭐도 정의가 안 될 수가 있냐면 함수값도 없을 수가 있어. 특히 이렇게 유리식으로 돼 있는 건 분모가 영이 되는 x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함수값이 없을 수도 있어. 이때도 불연속인 거야. 이때도 불연속인 거야. 그 다음에 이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를 때, 요때도 우리가 불연속이 되는 거죠. 요렇게 세 가지 상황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 극한값 다른 거랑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지 않은 거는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요거 두 개가 같은 케이스예요. 왜냐면 여기 보면 등호가 이쪽에 어쨌든 붙어 있잖아. 어디든 붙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이보다 작을 때 좌극한이랑 함수값이 구하는 방법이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은 경우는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다른 경우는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뭐를 따지겠다? 극한값이 달라지거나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만 내가 요 불연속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요거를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가 분모인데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라고 했던 거잖아. 그러면 분모가 영이 되면 그 영이 되는 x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x값을 찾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x를 찾아보면 여기다가 영이 되는 x는 위에 거는 x가 일일 때 영이 되고, 근데 이건 범위가 x가 이보다 작을 때니까 요건 만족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위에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삼이랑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는 이보다 크다라는 범위를 만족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얘랑 얘일 때가 일단 불연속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때 함수값 자체가 요 함수, 요 함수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애초에 함수값이 안 생기는 거죠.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일단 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사실상 이게 불연속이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거면 여기 지금 얘는 지엑스는 어차피 삼 차 함수니까 얘는 싹 다 연속이란 말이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될 것 같은 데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에프엑스는 지금 딱 봐도 어디서 불연속이냐면 이일 때 불연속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빼고는 다 연속이란 말이야. 그래서 x가 이일 때 불연속이 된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모든 x의 합을 구하면 육이 되겠더라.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